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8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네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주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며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아름다운 삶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는 하루, 또한 말씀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구하기는 광명교회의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만나지 못하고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교육자들과 모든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온전한 신앙의 삶을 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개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 이후 모세는 하나님께 용서와 함께하심을 간절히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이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받아주시고 다시금 언약을 맺으시기 위해서 모세로 하여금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지 말 것, 이방인과 혼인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선을 그어 주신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으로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18절부터 27절까지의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과 28절부터 35절까지의 40일을 주야로 하나님과 함께 대화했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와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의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세, 그리고 그를 기다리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교절, 그리고 맥추절, 수장절이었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 이후 일주일의 기간을 말하는데 이때 무교병을 먹으며 지내야 했습니다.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은 것으로서 당시의 긴급한 상황을 기억하는 것이고 출애굽 당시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살아나 해방을 맛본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구원의 사역 속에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이어 맥추절은 칠칠절로 불리기도 하고 신약에서는 오순절로 불리기도 했는데 수확물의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수확물을 얻게 되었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죠. 수장절은 추수를 마친 후에 지키는 절기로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세 번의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의무적으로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지키도록 한 것이지요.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주기적으로 함께 의미가 있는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절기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는 절기입니다. 이들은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살다가 절기를 기억하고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고 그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습관이란 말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통하여 함께 모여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좋은 습관, 거룩한 습관을 갖도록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하나님께 내쳐질 만큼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쉽게 잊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모든 공동체들에게 안전장치를 주신 것과 같죠. 24절에 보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들을 지킬 때에 혹여라도 백성들의 마음에 주저함이 있게 할 요소들을 미리 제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까지 이들에게 꾸준히 잊지 말고 참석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걱정거리도 미리 아시고 예방해 주시겠다고 그들에게 지킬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가정을 그리고 기업을 지킬 것이니 이 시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들의 삶 속에 그리고 마음 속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대한 자각이 심어지게 될 것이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공동체로 모이게 하시고 한자리에 그리고 정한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듣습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의 삶에 귀하고 매우 중요한 것이지요. 하지만 지금의 우리의 삶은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더욱더 귀하게 다가오고 그립게 다가옵니다. 홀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영적 싸움이 치열하며 힘이 드는지, 나 자신과 싸워 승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어려운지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아마도 느끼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가질 때 후회와 아쉬움만을 이야기하며 어서 이 락다운이 끝내야 할 텐데 라고 생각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모여 하나님을 기억하며 은혜를 나누었던 공동체원들을 기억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시고 전화로, 메시지로, 영상으로 만나고 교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공동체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서로가 처한 상황이 비슷하지요. 그 상황을 서로 듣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역사하심을 믿으시며 함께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를 찾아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것은 각자의 다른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고 있는 공동체가 나의 옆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개인의 골방 기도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자리에 찾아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자리로 나의 지체들을 초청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세와 그를 기다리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시내산에 올랐고 거기에서 40일 밤낮을 지냈습니다. 그냥 지낸 것이 아니라 떡과 물도 없이 아무것도 먹고 마시지 않고 40일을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40일을 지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다시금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내려오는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 이후로 하나님과 말하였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40일을 금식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40일을 금식은 하지만 물도 마시지 않고 하시는 분은 없지요. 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40일을 음식과 물 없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올 정도로 건강한 모습이었죠. 그 이유가 얼굴의 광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모세를 붙잡아 준 것이지요. 인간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빛에 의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모세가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에 모세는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백성들에게 나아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모든 백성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전의 백성들의 모습과는 180도 다른 모습이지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함께 축제를 열어 먹고 마시며 즐기던 모습과 달리 이제는 고개를 숙이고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간접적으로 영광을 보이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이후에 성막을 지어야 할 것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정이 지속되게 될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간접적으로 보여주시면서 자신들의 지난 죄를 깨닫게 되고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의 모습도 늘 하나님 앞에 경외함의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입어 광채가 나는 삶을 살면 너무도 좋겠지요. 하지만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지요. 우리는 그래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는 모습을 갖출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때로는 두려움으로 설 수 있기를, 또한 때로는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고 난 후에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처럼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화하며 교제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걸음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모습들, 경외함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모세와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살아갈 때에 공동체임을 기억하시고 나의 지체들을 생각하셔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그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함을 바라보고 깨닫습니다. 그 섬세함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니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간구하기는 사랑하시는 모든 광명교회 공동체원들에게 함께 하시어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가족이란 것을 다시금 깨닫고 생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서로가 함께 그리워하게 하시고 다양한 방법들을 통하여 서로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구하기는 수술 후 회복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딸과 위로가 필요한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회복과 치료하심으로 위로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현종욱 집사님의 어머니의 회복과 그리고 환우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광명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교육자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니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